안녕하세요. 경기북부 비정규직 지원센터의 박정민 교육위원입니다. 지난번 제가 전태일 삼 법 입법운동 관련해서 한번 만나 뵀었는데요. 이번에 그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것은 바로 제대로 된 전국민 고용보험입니다. 여러분들도 제대로 된 전국민 고용보험에 대해서 한 번쯤은 아마 이야기 들어보셨을 텐데요. 지난 사 일오 총선 때 진보당에서 공약을 제시하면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습니다. 그런 이후로 이 고용보험의 확대 적용에 대한 논의가 있었고, 국회와 정부에서도 입법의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 지난 유월 입법이 있었고요. 하지만 국회 입법안엔 예술인들을 비롯한 일부 직종에만 적용되는 것으로 입법이 되면서 확대 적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아직도 있고 그런 요구가 있습니다. 제대로 된 전국민 고용보험은 바로 이러한 사각지대를 없애고 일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고용보험의 혜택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현재 우리나라의 취업자 수는요, 이천육백구십일만 명입니다. 그 중에 임금 근로자로 등록되어 있는 수는 이천오만 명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고용보험의 당연 의무 가입자로 되어 있는 숫자는 천육백육십만 명밖에 안 돼요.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천육백육십만 명조차도 전부 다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현재 가입되어 있는 숫자는 천이백구십팔만 명밖에 없습니다. 그런 만큼 아직도 당연직 가입에도 불구하고 삼백만 명이, 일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천만 명이 의무, 고용보험의 혜택을 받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전국민 고용보험은 꼭 도입이 필요한 거죠. 자, 그러면 제대로 된 전국민 고용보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최초로 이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이십오 년 전이죠. 그 이후로 아이엠에프가 도래했고 비정규직들이 확산됐고요. 특히나 지금같이 새로운 사 차 혁명 시대에는 플랫폼 노동자들, 특수고용 노동자들, 단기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노후에 대한, 어, 불안과 노후 보장이 많이 되지 않다 보니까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 근로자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런 많은 분들이 아직도 고용보험의 혜택을 못 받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된 전국민 고용보험은 이러한 분들에게 고용보험을 적용시키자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자영업을 하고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자영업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고용보험을 당연히 의무적으로 가입할 수 있게끔 하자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그 가게와 점포에서 함께 일하고 계시는 무급 가족 종사자들도 그 가게를 운영하는 분과 함께 고용보험 혜택을 누리, 누릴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고요. 특히나 특수고용직은 노동관계를 맺고 있는 사업주와 함께 고용보험을 가입할 수 있도록 하고, 단기 근로를 하고 계신 분들은 백팔십 일의 근로기간이 아니라 단 이십칠 주의 기준을 맞춰서 고용보험의 혜택을 주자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투잡, 쓰리잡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단 한 개의 직장에서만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용보험 혜택을 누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체 소득을 기준으로, 전체 직장을 기준으로 고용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제도를 보완하자고 하는 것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학업을 마치고 이제 사회에 진출해야 되는 초년 어, 노동자들이 있는데요. 이분들은 처음에 내가 직장에 가입했을 때 이 직장이 나에게 맞는지 더 좋은 직장은 없는지 고민을 많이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고용보험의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 무려 백팔십 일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이전에도 언제든지 이직을 할 수 있게, 그리고 이직하는, 이직을 준비하는 그 기간 동안에도 보-, 이 고용보험이 적용될 수 있도록 청년 이직 지원금을 주자고 하는 것입니다. 프랑스처럼 오 년에 한 번 정도는 지급돼야 하겠죠. 여기에 더해서 많은 여성 노동자들이 출산과 육아를 했을 때 휴가를 내서 휴직급여를 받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런 부담들도 있고, 왜냐하면 회사에서 이것들을 허락해줘야 고용보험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부담 때문에 대부분 퇴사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담을 줄이면서 고용보험이 누구에게나 적용될 수 있도록 보장해주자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농민들 계십니다. 농사를 짓고 계신데요. 올해에도 굉장히 많은 태풍과 비가 내리는 바람에 농사일 굉장히 어려우실, 어려우셨을 겁니다. 이렇게 농사일이 많이 어려울 때 고용보험의 혜택이 있다면 생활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텐데요. 이런 농민들에게도 고용보험의 제도가 의무적으로 가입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어, 제대로 된 전국민 고용보험의 중요한 취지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사회적 불평등을 해소해 보자는 것인데요. 저학력 저소득으로, 어, 일하시던 노동자분들이 실업 상태에 놓여 있거나 이직을 준비하는 기간에는 아마 고학력 고소득으로 일하던 노동자들보다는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그런 만큼 이런 분들에게 더 많은 혜택이 주어져야 할 것이고요. 또한 보험료를 징수하는 것도 지금은 내가 다니던 직장의 급여 기준으로 보험료를 징수해 왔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전체 소득 기준으로 보험료를 징수를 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험료 징수 기간도 고용노동부가 아니라 국세청에서 이것을 전담하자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새 이 근로하시는, 일하시는 노년의 노동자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는 육십오 세 이상으로 진입하는 인구수보다 취직하는 육십오 세 이상에서 취직하는 인구수가 두 배로 그렇게나 많다고 해요. 그만큼 현재 노후가 좀 불안하고 또한 이제 계속해서 자기가 돈을 벌지 못하면 생활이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의 고용보험법은 육십오 세 이전에 취직을 하신 후에 육십오 세 이후에 퇴직하는 경우에만 고용보험이 적용이, 실업급여가, 실업급여의 혜택이 적용되기 때문에 이러한 연령을 칠십 세까지 연장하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회의 부도 재분배하고 또한 어려운 사람일수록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사회의 불평등도 일부 해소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도 제대로 된 전국민 고용보험이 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제대로 된 전국민 고용보험 꼭 도입이 필요하겠죠? 그런 만큼, 어, 제대로 된 전국민 고용보험이 도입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많은 힘을 모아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정민 위원은 다음에 더욱 알찬 모습으로 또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